안녕하세요. 네스탁 강의 주린이 분석편 이제 시작합니다. 기술적 분석 중 알에스아이와 볼린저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에스아이란 상대강도 지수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상승폭과 하락폭의 크기 비교를 통해 상승의 힘이 강한지 하락의 힘이 강한지 어느 정도의 강도인지를 백분율로 표시한 지표입니다. 알에스아이는 영에서 백 사이의 값을 가지며 삼십 이하면 과매도 구간으로 불리며 이 구간에서는 상승 전환의 가능성이 높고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 구간으로 하락 전환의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보통 에이치티에스상에서의 파라미터 설정은 십사 일이지만 구 일 또는 이십오 일도 많이 사용됩니다. 기간이 짧을수록 민감하게 움직이고 기간이 길수록 둔감해집니다. 방금 전 과매수 구간과 과매도 구간을 설명드렸습니다. 이는 과열 구간과 침체 구간으로도 불리는데 침체 구간에 매수를 하고 과열 구간에 매도하는 방식으로 쓰입니다. 스토캐스틱과 같은 사용법이지만 마찬가지로 이러한 매매는 중대한 결점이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횡보하다 하락하는 구간이 있는데 매수 구간으로 그럴듯해 보이지만 조금만 하락을 해도 바로 침체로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상승 혹은 하락의 에너지를 보는 지표입니다. 횡보한다는 것은 추세의 에너지가 약하다는 것이고 침체든 과열이든 지표가 움직인다는 것은 그 방향으로 주가에 강한 에너지가 작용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알에스아이를 분석하는 방법 중 초보자에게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중심선인 오십 선 돌파 매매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십 선을 돌파하는 구간이 바로 매수 타이밍입니다. 이를 이용할 때 상승이 시작되는 시점에서는 활용해 볼 수 있으나 오십 선 이탈을 확인하고 나면 이미 매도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오십 선은 매수의 기준으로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에스아이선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하면 매수, 하향 돌파하면 매도로 대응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연속 양봉 등 강한 상승을 이어갈 때는 이 신호로 수익을 볼 수 있으나 추세 상승을 하는 경우는 후행성으로 인해 주가는 상승하는데 수익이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조정 이후 상승하기 시작하는 지점, 혹은 바닥권에서 상승하기 시작하는 지점, 그리고 주가가 급격히 상승하고 이후 알에스아이선이 시그널선을 급격히 이탈할 때 등 파동상 변곡점에서만 단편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승 divergence는 주가는 하락 추세인데 지표가 상승하는 경우, 주가는 횡보하는데 지표는 상승하는 경우, 주가는 하락 추세인데 지표는 횡보하는 경우를 상승 divergence라고 합니다. 차트에서처럼 주가는 하락하는 상태에서 지표는 횡보하는 것을 상승 divergence 혹은 positive divergence라고 합니다. 알에스아이의 divergence는 다른 보조지표들에 비해 신뢰도가 높지만 하락 전환이나 상승 전환 구간에서 무조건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락 divergence는 주가는 상승 추세인데 지표가 하락하는 경우, 주가는 횡보하는데 지표는 하락하는 경우, 주가는 상승 추세인데 지표는 횡보하는 경우를 하락 divergence라고 합니다. 차트에서처럼 주가는 상승하고 있고 지표는 하락하고 있는 것을 하락 divergence 혹은 negative divergence라고 합니다. 알에스아이는 상승과 하락의 에너지를 보는 지표이고 divergence는 상승의 힘이 약해지는 지점, 하락의 힘이 약해지는 지점에서 나타날 확률이 높으니 의미상 다른 지표들보다 신뢰도가 높습니다. 또한 알에스아이는 일봉이나 삼십 분봉 혹은 육십 분봉에서 지표의 침체와 과열에서의 divergence를 실전에 활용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토대로 실전 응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알에스아이 침체 구간에서 주가는 하락하는 상승 divergence가 발생하였고 이후 오십 선을 돌파하는 지점에서 일 차 매수를 진행합니다. divergence의 발생으로 상승 전환을 하였고 이후 알에스아이가 과열 구간에 진입하고 주가는 상승하는 하락 divergence가 발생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과열 구간에서 거래량과 다른 보조 지표를 확인하면서 매도 타이밍을 잡고 주가는 이후 오십 선을 이탈하며 하락 전환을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알에스아이를 활용하는 매매 전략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볼린저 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미국의 재무분석가 존 볼린저가 개발한 분석 도구이며 이평선을 기준으로 지금 현재 차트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보조 지표입니다. 주가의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상단과 중단 그리고 하단 밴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중단 밴드는 보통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의미합니다. 상단 밴드는 표준 편차의 두 배 수준이며 하단 밴드는 마이너스 한 배 수준입니다. 그럼 차트를 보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빨간색 선이 상단 밴드, 핑크색 선이 중단 밴드, 민트색 선이 하단 밴드입니다. 보통 주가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밴드 안에서 움직이며 추세 전환 시점에서는 돌파를 하기도 합니다. 또한 상한선 밖으로 이탈할 경우 과매수 상태임을 나타내고 하한선 아래로 떨어지면 과매도 구간임을 알 수 있어 매매 타이밍 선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특성을 가진 볼린저 밴드 활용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지지선과 저항선 파악하기입니다. 볼린저밴드는 일정 기간 동안의 가격 변동폭이기 때문에 중간 지점이자 평균값이라고 할 수 있는 중심선으로부터 멀어질수록 탄력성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만약 어느 한 종목의 주가가 상승하다가 주춤하며 하락하려는 모습을 보일 때 이미 많이 올랐다는 부담감 탓에 매도세가 강해져 일시적으로나마 눌림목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매수세와 매도세 간 힘겨루기 끝에 결국엔 다시 반등하게 되면 이전 고점이었던 선까지 오를 확률이 높습니다. 반면 반대의 경우라면 당연히 추가 하락하겠죠. 두 번째 방법은 손절매 기준 설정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본인만의 목표 수익률 또는 손실률 등을 미리 정해두고 그것보다 더 오르거나 떨어졌을 때 미련 없이 처분하는 방식이죠. 세 번째 방법은 진입 시점 결정하기입니다. 물론 가장 중요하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주가가 일단 횡보 구간인지 아닌지 여부를 판단해야 하고 만약 맞다면 그 다음으론 수렴 과정 및 확산 단계 진행 정도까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 강세장, 약세장 구별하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분 기준은 단순합니다. 즉 현재 시장 분위기가 상승세인지 하락세인지 살펴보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아무리 훌륭한 기법이라도 대세 하락장에선 무용지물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차트를 보면서 본격적인 볼린저밴드의 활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가가 중심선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거래량이 증가하며 상단선을 이탈한 부분, 즉 A 지점에서 상승하고자 하는 강한 힘이 나타났습니다. 이후 상단과 중심선의 간격을 넓히며 주가는 상승 추세를 타고 중심선 이탈하는 B 지점에서 추세가 한번 꺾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거래량이 증가하지 않아 다시 상승 추세를 이어갑니다. 그러다 중심선을 이탈하는 C 지점에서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였기 때문에 하락하고자 하는 힘이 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추세는 하락으로 전환되었고 다시 주가는 하단선 부근까지 내려오며 D 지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거래량이 받쳐주지는 않았지만 기술적인 반등으로 다시 주가는 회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지표는 추세를 나타내는 유용한 지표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네스탁 강의는 주린이 분석편으로 기술적 분석 중 알에스아이와 볼린저밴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